네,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계시록 십사 장 육 절 말씀 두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십사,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입니다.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 성경 전체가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천국 복음이 무엇이고 영원한 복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 시대에 알아야 되겠습니다. 복음이란 문자 그대로 해석해 보면 복을 받을 소리 또는 복을 받을 음성 또는 복을 받을 말씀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이란 초림의 주를 알리는 소식으로, 소리로서 천국에 가는 복음의 소리입니다. 이것을 천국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최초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에 대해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아멘. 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사도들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외치면서 전 세계적인 복음의 역사가 어, 이루어졌는데 이 복음을 천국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작은 첫 번째로는 천국 복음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전해온 복음으로서 된 일을 전하는 복음이 천국 복음입니다. 된 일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천국 복음은 된 일의 말씀으로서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가감 없이 기록해 놓은 말씀이 천국 복음이며 된 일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내용으로 우리가 설명을 하면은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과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하신 역사를 우리가 천국 복음이라고 말씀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된 일의 말씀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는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동안 전하여진 복음, 그래서 끝, 땅 끝까지 전하여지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단을 쫓아주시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금식하실 때 사단이 세 가지로 예수님까지도 시험을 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사단을 말씀으로 책망하셔서 쫓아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이천 년 동안 우리가 천국 복음을 통하여서 사단을 쫓아주시는 역사가 있었고, 천국 복음이 있는 종들에게는 사단이 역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사단을 쫓아주시는 복음이다. 세 번째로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복음이다. 천국 복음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복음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반석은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세워주시는 교회, 이 교회를 말씀과 같이 이제 어, 십팔 절 말씀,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는 꼭 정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요즘에 보면 교회를 정하지 않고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교회는 우리의 영적인 울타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우리가 속해 있으면 음부의 그 권세가 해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교회의 중요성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이 가는 곳마다, 된 일의 말씀이 전해지는 곳마다 교회가 전 세계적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이천 년 동안 이루어온 천국 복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복음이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에 예수님이 나시니까 천사들이 나타나서 베들레헴 지경에 양치는 목자들에게 너희가 베들레헴 마구간에 가보아라. 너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실 예수가 나셨느니라 하고 전하여 준 이 소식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이 소식을 우리가 복음으로 하면 천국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천국 복음으로 전하여진 소식으로서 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는 권능을 주셔서 땅끝까지 전하는 복음이다. 권능을 주셔서 땅끝까지 전하는 복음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천국 복음은 권능을 주셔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조금 전에 읽은 말씀과 같이 이제 권능의 역사로 병든 자를 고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는 등 다양한 권능을 주셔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한 천국 복음이 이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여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또 이 역사를 저와 여러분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우리가 땅끝 대한민국에까지 전하여져 왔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죄인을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는 복음이 천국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제 질문합니다. 어, 그 형제가 형제가 어, 잘못하면 이제 몇 번을 용서를 해주어야 되나? 일곱 번 용서해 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얼마든지 그 형제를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죄인을 용서하는 복음이 바로 천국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일곱 번째로는 영혼 구원받아 낙원에 들어가게 하시는 복음이 천국 복음입니다. 영혼 구원받아 낙원에 들어가게 하시는 복음이 천국 복음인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아서 읽어, 읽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예수님과 함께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 그 강도가 강도가 이제 한편 강도가 어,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죽으면 그 즉시로 여기 말씀해 보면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즉시로 낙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낙원에 있다가 죽어서 영혼 구원받아 낙원에 있다가 천년 왕국 끝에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과 같이 백보좌 심판 때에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같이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무궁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은 영혼 구원으로서 낙원에 들어가서 백보좌 심판 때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무궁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이 복음이 천국 복음이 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의 확신과 내세의 확신을 가지고 이제 많은 어, 순교자들이 복음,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이제 순교하게 된 복음이 바로 천국 복음입니다. 이 천국 복음을 우리가 은혜 시대 복음이라고 하고 십자가의 복음이라고 하고 우리가 이 복음을 이제 성경적으로 천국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큰 두 번째로는 영원한 복음입니다. 영원한 복음. 자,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을 비교해서 어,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천국 복음은 된 일의 말씀이라면 영원한 복음은 될 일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될 일의 말씀은, 우리 천국 복음은 우리가 어, 과거에 있었던 사실이라면 어, 영원한 복음은 될 일의 말씀으로서 미래에 있게 될 사실을 가감 없이 기록해 놓은 말씀이 바로 영원한 복음으로서 말씀으로는 될 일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될 일의 말씀으로 우리가 내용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될 일의 말씀은 앞으로 환난이 오게 되는 것과 재림과 심판과 천년 왕국과 무궁 천국으로 미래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영원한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가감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이제 복음이 영원한 복음으로서 저와 여러분은 이 영원한 복음을 바로 알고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하는 신앙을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용을 잡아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과 같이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가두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용을 잡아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과 같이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가두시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용을 결박해서 이제 천년 동안 무저갱에다 가두어 놓게 되는데, 이 용의 정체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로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용은 이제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옛뱀 마귀 사단이 마지막 때가 되면은 용으로 둔갑해서 이제 더 강하게 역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용의 그 결말을 이루는 것이 바로 영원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제 무저갱으로 들어갈 것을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종들과 성도들이 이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세의 교회에서만이 우리가 옛뱀 마귀 사단이 용으로 둔갑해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 우리가 어, 믿는 자라도 말씀을 알지 못하면 어, 제가 음, 어느 날 이렇게 차가 자동차가 지나가는데요. 앞에는 십자가를 걸고 어, 십자가를 걸고 뒤에는 용을 스티커를 붙이고 지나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 그렇게 어, 그런 에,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죠? 앞에는 십자가를 걸, 걸, 걸고 뒤에는 용의 스티커를 붙이고 어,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모르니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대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야 될 필요성이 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심령의 성전을 이루게 하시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이다입니다. 우리가 천국 복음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어, 역사라면은 말세 복음의 영원한 복음은 심령의 성전을 이루는 복음입니다. 유형적인 교회를 이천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땅끝까지 세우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우리가 어, 정말 어, 눈이 반짝이도록 이제 교회는 세웠지만 어, 심령이 부패하고 심령이 황폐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심령이 이제 회복되어지도록 오늘 심령의 성전을 이루는 역사가 영원한 복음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심령의 성전을 이루는 역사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으로 성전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는 이제 될 일의 말씀이 바탕이 되고 말세 진리가 기초를 이루고 머릿돌 되시는 예수님을 심령에 모시고 이제 은총 은총 신으로 이루시는 역사가 오늘 심령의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가 육적인 유형적인 성전은 우리가 물질이 있으면 우리가 세울 수 있지만 심령의 성전은 오직 말씀과 진리로 이루어지는 성전이며 이제 신으로 이루어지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스가랴 사 장 이 절에는 순금 등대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는 일곱 금촛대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이 이루어졌는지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는 지팡이 같은 갈대로 측량해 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을 이루어도 되고 이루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은 우리가 측량하시기 때문에 꼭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복음의 역사로 심령의 성전이 저와 여러분에게 꼭 이루어지는 역사가 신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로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천국 복음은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면 이제 영원한 복음은 아름다운 소식으로 전하는 복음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는 두려움이 없이 시온과 예루살렘에 전하는 이제 복음이 바로 아름다운 소식인 것입니다. 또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나훔서 일 장 십오 절에 이제 아름다운 소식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은 주의 재림을 알리고 전하는 소식입니다. 주의 재림을 알리고 전하는 소식으로서 이 소식이 영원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로는 두 증인의 권세를 주셔서 전 세계적으로 다시 예언하게 하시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천국 복음으로는 권능을 주셨다면 이제 영원한 복음은 두 증인의 권세를 주셔서 전 세계적으로 다시 예언함으로 주의 재림을 알리고 또한 이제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를 예비처로 인도하게 되는 이 역사를 알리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인 역사인 것입니다. 아멘. 자, 여섯 번째로는 죄인과 악인을 심판하시는 복음이다. 죄인과 악인을 심판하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죄인을 용서하는 복음이지만 이제 마지막 때에 영원한 복음은 죄인과 악인을 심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스바냐서 일 장 이 절로 삼 절 보면 악인을 진멸하신다고 말씀하고 에스겔서, 어, 에스겔서 삼십구 장 어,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이제 악인을 죽여서 새의 밥이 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과 악인을 심판하는 복음이 바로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심판하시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을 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과 같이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시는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로는 영과 육을 구원하여 천년 왕국에 들어가게 하시는 복음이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소망이 있습니다. 영과 육을 구원하여 천년 왕국에 들어가게 하시는 복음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여기에 소망을 두고 저와 여러분이 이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영원한 복음, 이 복음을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에는 환난 날을 감하여서 택한 자의 육체를 구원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 날을 감하셔서라도 택한 자의 육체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영과 혼이 우리 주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과 같이 이 땅에 천년왕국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저와 여러분에게 영과 혼과 몸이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바로 영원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의 축복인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영원한 복음을 다시 한번 어, 복습해 드리면은, 이제 영원한 복음은 우리가 될 일의 말씀이며, 될 일의 어, 말씀이며, 또 어, 우리가 용을 어, 무저갱에 음, 용을 무저갱에 이제 결박하여 가두는 복음이며, 또 심령의 성전을 이루는 복음이며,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복음이며, 두 증인의 권세를 주셔서 전 세계적으로 다시 예언하는 복음이고, 죄인과 악인을 심판하는 복음이고, 영과 육을 구원하, 구원하여서 천년 왕국에 들어가게 하는 복음이 바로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결론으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역사는 알파와 오메가적인 역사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역사는 알파와 오메가적인 역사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아멘.
아멘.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 복음의 역사를 주셨고 이제 영원 구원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나 이제는 아버지 살아서 들림받아 올라갈 수 있도록 영원한 복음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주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강림하시기까지 흠없이 보존함을 입을 수 있도록 끝까지 날마다 새 힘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